여러분 안녕하세요. 고프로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이일 금요일이고요. 어, 디스플레이 장비 부품업체 트렌드 순위 일 위죠. HB솔루션 지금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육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어요. 지금 최고 고점 유월 이십팔일 날 만 오백 원에서 지금 오늘 육천이십 원까지 사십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조금 많이 힘들어요. 지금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삼 퍼센트 이상씩 지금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오늘 국내 반도체 업체들이 일제히 하락세를 보였죠. 이거는 지금 미국 시장, 새벽에 미국 시장에서 대형 기술주들, 이게 중소형주로 넘어갔죠. 그러면서 엔비디아부터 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오늘 삼 점 사칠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그건 좀 이따 분석을 해드리고 일단 HB솔루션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B솔루션 참 문제가 많습니다. 칠월 사일 대주주가 대량 매도했죠. 테크놀로지. 지금 유리기판 관련돼서 한참 잘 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대주주가 자꾸 찬물 끼얹고 있습니다. 근데 또 뭐야? HB테크놀로지 칠월 십일날 기사 올라왔죠? 계열사가 아니고 테크놀로지입니다. HB테크놀로지의 실적 정정 불공, 불성실 공시법인이 예약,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팔월 이일이에요. 팔월 이일 예정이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물론 어제 같은 경우는 뭐 오 점 칠 퍼센트 정도 올라오긴 올라왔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삼천팔백 원에서 만 오백 원까지 잘 가고 있습니다. 유리기판 한참 바람 많이 불어줬잖아요. 최태원 회장하고 이재용 삼성 회장이 어디 갔습니까? 에스케이 앱솔루스 미국 출장 때 갔고, 어, 이재용 부회장이 삼성전기 갔지 않습니까? 제가 문제 있다고 그랬죠. 왜냐하면 이런 대기업들을 상대로 해서 싸울 힘이 있나, 골리앗을 상대로 싸울 힘이 있나 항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보세요. 거래량을. 뉴스가 있을 때마다 올라가요. 이건 떨어진 케이스고요. 오늘 뉴스, 자, 물론 미국에서 오늘 씨피아이 발표는 잘 나왔어요. 예상치를 밑돌았으니까 잘 나와서 뭐가 됐냐? 구월에 금리 인하가 확실하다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 전문가들이 하락을 한다고 나와요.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동안 대형 기술주들 있죠? 대형 기술주들 위주로 돌아갔던 미국 시장입니다. 미국 시장이 이제는 금리가 인하되면 좋은 회사가 뭐야? 중소형 기업이에요. 중소형주. 중소형주로 넘어간 거예요. 중소형주로.
오늘 그래서 아침에 엔비디아가 육 퍼센트 가까이 빠졌고요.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뭐 팔월에서 이제 시월로 연기가 됐죠. 그래서 십구 점 몇 프로, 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고요. 오늘 마찬가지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도 이 점 이 퍼센트 빠졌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한 삼 점 오 퍼센트 빠졌어요. 티큐큐큐도 오늘 한 십 퍼센트 빠졌습니다. 엑스오엑스엘 같은 경우에도 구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미국 반도체를 이끄는 종목이에요. 이티에프인데, 자, 이거는 뭐냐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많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외국인들이, 외국인들이 수익 실현하면서 차익 매물이 나오는 겁니다. 차익 매물이. 이제 이 물량을 누가 받냐가 문제예요. 물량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희 가족분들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제가 유월 달에 말씀드렸을 때 삼십 퍼센트 수익 실현하고 나왔죠. 삼십 퍼센트 수익 실현하고 나오신 분들도 계신데 그때 뭐예요? 욕심 부리다가 계속 홀딩하셨죠? 근데 뭡니까? 문자가 계속 오고 있어요. 그저께부터 문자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오늘 또 지금 방송 끝까지 못 보시는 분들은 문자 보내주세요. 지금 제가 방송에서 지금 H, 에이치비 지금 테크놀로지 방송을 계속 찍고 있습니다. 계속 찍고 있고요. 지금 에이치비 솔루션도 저희 삼십 퍼센트 수익 보셨는데 지금 여기 지금 못, 못 팔고 지금 어? 손실 중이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문자가 엄청나게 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지금 영상을 또 올려드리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하냐? 지금 어떻게 하냐? 어, 기다리면 수익이 될까? 기다리면 올라갈까? 실적은 좋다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유리기판이 앞으로 대세잖아. 반도체주가 제일 중요하다며. 맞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중요해요. 언제까지? 내년까지. 내년까지 가져가라고 제가 꼭 말씀드렸습니다. 또 말씀드리시는 분도 있어요. 아, 이게 고프로님이 얘기하는 강남 차트 아니야? 강남 차트 아닙니다. 강남 차트는 올랐다가 빠져야 돼요. 거래량 줄이고요. 그래야지 다시 치우고 가야지 강남 차트죠. 이거는 강남 차트가 아니에요. 강남 차트 아니냐고 계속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팔일오구에 육칠칠팔로요. 에이치비 솔루션이라고 보내주세요. 평단가 적어 보내주세요. 평단가까지. 그러면 애널리스트 분석한 자료하고요. 제가 평단가에 맞춰가지고요. 대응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러게 그 삼십 퍼센트 수익 보고 빼면 되지 왜 이거를 더 가져가겠다. 아니면 이 고점에서 파시면 되지 왜 여기서 욕심을 더 부리셨을까? 제가 물론 내년까지는 에이아이 반도체 간다고 했어요. 에이아이 반도체는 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타이밍이라고 그랬죠? 매수 매도 타이밍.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대응 방법 안내해 드리고요. 대응법이 어떤 건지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리고요. 지금 유튜브로 영상 끝까지 못 보시는 분들은 팔일오구 육칠칠팔로 에이치비솔루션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실 때 평단가 같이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 미국의 대형 기술주들이 다 무너졌어요. 이거는요, 투자 심리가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지금 뭘 보고 갔습니까? 테슬라, 엔비디아 저희가 다 보고 갔잖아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다 보고 갔습니다. 근데 이 반도체주가 지금 외국인들이 차익 실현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요, 우리나라 증시 반도체주 지금 오늘 뭐 워트도 지금 십삼 퍼센트 빠져 있고, 지금 디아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십이 퍼센트가 빠져 있고 다 빠졌어요. 반도체 장비주 다 빠졌습니다, 오늘. 그런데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자, 지금 에이치비솔루션은 뭐가 문제냐면 신용 미수 쓰신 분들 있죠. 이게 어떻게 할 거예요, 이제? 신용 미수 물량까지 나와버리면 맞아요, 또 폭탄. 지금 뭐 좋은 결과물이 나와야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뉴스가 악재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대응하실 거예요? 제가 오늘 대응 방법 알려드린다고 했고요. 만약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팔일오구 육칠칠팔로요. 에이치비솔루션 평단가 적어주세요. 평단가. 자, 대응 방법 안내해 주네. 저희 항상 매달 주력주를 보내드리죠. 칠월 주력주는 세 종목입니다. 보통 한 세 개에서 다섯 개 종목 정도 보고 있는데 뭐 사월, 오월, 유월 같은 경우에는 거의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수익 나왔어요. 세 종목, 반도체, 자동차, 바이오 세 종목입니다. 요거 확인하시고요. 주력주 먼저 확인하시고요. 자세하게 분석해 드릴게요. 지금부터 칠월 투자 전략으로 앞으로 엄청난 상승이 나올 종목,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올 종목을 제가 딱 세 종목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바이오 섹터입니다. 조선주는 제외를 시켰습니다. 첫 번째, 반도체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승 재료와 대, 대형 호재 이슈가 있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돌고 있는 이야기로는 애플 측과의 연결고리를 이어가기 위해서 기술협약 체결이라는 이슈가 이슈가 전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애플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십육이 구월 달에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기술 협약 체결에 관한 정보들이 슬슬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칠월이나 팔월 초, 늦어도 팔월 초에 엄청난 재료들이 나오면서 주가의 상승을 이끌어갈 종목으로 예상이 되고요. 두 번째는 자동차 부품 섹터입니다. 자동차 부품, 세 번째는 바이오 섹터고요. 이 종목들 역시 마찬가지로 중장기 관점으로 봤을 때 현재 바닥을 찍고 상승 추세로 돌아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바닥권에서 폭등 시그널까지 포착이 되어 있는 이 종목들 역시 주가 상승에 기대를 해볼 만한 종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매달 이렇게 뭐 코스맥스부터 해서 뭐 대창단조 종목들을 이렇게 추천을 매달 두 종목, 세 종목 정도씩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은요, 강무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고요. 강무. 이 종목의 차트를 보시면 오월 달 이 노란 이 구간 삼천삼백 원, 삼천삼백 원 가격에서 추천을 드리고요. 이후 최고가 칠천이백십 원까지 백십칠 퍼센트의 상승 흐름이 나왔지만요. 저희 주주님 같은 경우에는 육천이백 원의 수익을 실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만에 팔십칠 점 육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해당 종목들 같은 경우 영상에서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고 싶지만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게 되면 수익까지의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고요. 가장 중요한 문제는 선침의 의혹 때문에 부득이하게 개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 이 종목들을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에 팔일오구에 육칠칠팔로 전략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종목들, 세 종목이죠. 세 종목에 관한 정보와 함께 대응 전략까지 관한 그 자료들을 보내드릴 텐데요. 이거는 무료로 받아보시는 겁니다. 무료로 받아보시고요. 여러분의 원금 회복과 계좌 회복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적인 여유가 많이 없습니다. 늦을수록 수익은 줄어들게 되어 있고요. 지금 잠깐 영상 정지하시고요. 공일공 팔일오구 육칠칠팔 번으로 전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빠르게 종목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에이치비솔루션은 이 대주주가 참 주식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진짜 잘해줘야 돼요. 대주주가 물량을 던졌습니다. 아까 전에. 그런데 바로 기사가 떴어요. 일주일도 안 돼서.
그러면 실적 정정 이, 이거를 몰랐나? 이 내용을 진짜 몰랐을까? 대주주가? 원래 그랬잖아요. 제가 대주주가 주식을 매도를 하면 그 회사가 문제가 있는 걸로 판단되고 아니면 고점으로 판단이 된다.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었죠. 근데 그러고 나서 이런 기사가 떠요. 이 내용을 몰랐을까요, 과연? 너무 궁금합니다. 이십이 퍼센트 급락 후에 신중하게 접근을 요구한다고 나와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엘시디 장비 부분, 테크, 뭐 기사만 좋은 기사가 나오면 뭐합니까? 대주주가 어? 우리 주주들을 위해 가지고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해주고 주주들을 위해 가지고 행동을 해주셔야죠. 그래야지 주주들이 살죠. 오늘 뉴스입니다. 미국 대형 기술주들 부진해가지고요. 국내 증시 한파 이천팔백사십이 깨졌습니다. 기술주가 일제 약세를 보인 게 큰 영향을 미쳤고요. 씨피아이 하락, 금리 인하가 기대감이 구십 퍼센트 이상 점친다고 했죠. 나스닥도 떨어졌어요. 자, HB솔루션 앞으로 대응 방법 진짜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지금 너무 많이 빠졌어요. 사십이 퍼센트 빠졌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신용 미수 물량 나와요. 그럼 이게 얼마큼 버틸 수 있을지 저도 지금 너무 걱정이 되는 종목이에요. 자, 이 대응 방법은요. 지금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이 종목에 대해서 개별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 정도 노력은 해주세요. 종목 HB솔루션이라고 적어주시고요. 팔일오구에 육칠칠팔 적어주시고요. 꼭 제가 말씀드렸죠. 평단가 꼭 적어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평단가 적어주셔야지 대응 방법 정확히 나가고요. 문자 보내주시면요. 애널리스트 분석 종목도 이거 기간 배포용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기업 탐방, 애널리스트 종목 분석 자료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문자랑 이 자료 받으시고요. 제발 주주님들 원금 회복하시고 계좌 회복하셔가지고요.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적 여유 많이 없고요. 지금 잠깐 영상 정지하시고요. 팔일오구에 육칠칠팔로요. HB솔루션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세요. 많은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유하고 있는 기업 탐방 자료 및 애널리스트 증권사 분석 자료들을 지금부터 싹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기업 탐방 자료에는요, 이런 분석 내용들과 인터뷰 내용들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덴티움 일 분기 실적, 최대 실적 달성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씨에스 인터내셔널도 분기 최대 매출을 달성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아이패밀리 에스씨 같은 경우에도 실적이 지금 매출하고 실적이 잘 나왔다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뭐 토비스 같은 경우에도 요렇게 자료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해당 기업뿐만 아니라 이런 기업 탐방 자료들은 제가, 제가 그 수백 개씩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요. 우리 주주님들께서 궁금하신 기업들 종목명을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기업 탐방 자료들과 함께 이런 분석 자료, 또 분석 자료, 이건 기관 배포용입니다. 애널리스트 분석 종목들, 또 영업이익과 순이익에 관련된 종목들, 요런 종목들을 묶어가지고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무료이고요. 문자 보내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제가 보내드리는 자료입니다. 애널리스트 분석 자료와 기업 탐방 자료 받아보시는 분들은요, 아래 보시는 번호 있죠? 공일공에 팔일오구 육칠칠팔로 종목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분석 자료와 탐방, 기업 탐방 자료 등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삼성전자가 궁금하다, 삼성전자가 궁금하다 하시면요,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요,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자료를 발송해 드릴 거고요. 편안하게 자료 받아보시고 잘 이용하셔가지고 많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때까지 시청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